네, 역에서 내렸습니다. 지금 집으로 가려고 집사람도 탔어요. 집사람도 다리 아파서 집사람하고 같이 타고 갑니다. 집에 가서 그냥 국수를 끓여 먹든지 뭐 밥을 먹든지 해야 되겠어요.
밥을 먹어야지 뭐 국수 먹으면 돼. 배워서.
울렁울렁 울렁울렁해도 꽉 잡고 있어. 앞으로 몸을 약간 이렇게 해. 비드듬이. 뒤로 오지 말고. 뒤로 오면은 안 되고 앞으로 몸을 약간 중심을 앞으로 잡아. 언덕 올라가고 그럴 때는. 언덕 올라가고 그럴 때.
아,
이 길이 나빠서 이거.
아유, 아까 어떤 애는 기침 아주 되게 심하게 하더라.
조심해. 그러니까 마스크 쓰고 다니는 거지. 그러니까 안 걸리려면 마스크 쓰고 다녀야 돼.
애기들도 막 기침 막 콜록콜록.
그러니까는 다 걸렸어 지금. 다 걸려. 지금도 막 걸려. 이거 저 두릅인가?
아니야, 참. 풀.
나무들이 많네요 여기. 울렁울렁 하더라도 중심을 잘 잡아야 돼. 두릅나무 같네 꼭. 저 두릅나무 같잖아 이거.
어.
저거 뻘겋게 올라오잖아 이거. 두릅나무 같잖아.
이 두릅나무 가시가 있는데.
가자 가자 가자. 갑시다. 갑시다. 횡단보도 건너시다. 갑시다. 건너갑시다. 횡단보도 건너서 가고 있습니다. 횡단보도. 잘 다니시다. 여기 길이 나쁘다. 울퉁불퉁해도 꽉 잡어. 울퉁불퉁해. 길이 나빠서.
저까지 가서 영상을 적겠습니다. 한 50m 더, 50m 더 가야 되겠네. 사거리까지 가려면 한 50m. 아, 여기서 음악이 양쪽에서 나오는 관계로 여기서 영상을 적겠습니다. 음악이 양쪽에서 나오네. 스톱.